대한민국이 화성에 갑니다. 이천삼십 년 우리나라 우주항공청이 만든 장비가 화성 표면에 착륙합니다. 여러분, 이건 에스에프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어제 십이월 십육일 우주항공청이 공식 발표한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우주 역사상 가장 야심찬 프로젝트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놀라운 계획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주항공청은 이천삼십 년 화성 탐사를 위해 미국 스페이스X의 차세대 발사체 스타십을 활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타십 들어보셨나요? 일론 머스크가 개발 중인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로켓입니다. 한국은 이 스타십에 우리 기술을 실어 화성으로 보낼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일까요? 우주청의 발표 내용을 보면 크게 두 가지 전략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단기 전략입니다. 이천삼십 년 시월부터 이천삼십일 년 사월 사이 스페이스X 스타십에 작은 컨테이너 크기, 무게 오백 킬로그램 규모의 한국 장비를 실어보냅니다. 오백 킬로그램이면 어느 정도일까요? 대략 냉장고 삼십사 대 정도의 무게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이 안에는 우리 기술의 정수가 담길 예정입니다. 두 번째, 장기 전략입니다. 이천사십오 년까지 우리 기술로 만든 발사체로 화성 착륙선을 보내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지금부터 약 이십 년 후 대한민국은 완전히 독자적인 기술로 화성에 도달하게 됩니다. 미국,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스페이스X와 협력하는 걸까요? 우주청 강경인 부문장의 말을 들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기존 상용 발사체 활용 화성 탐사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합니다. 비용 효율성, 이게 핵심입니다. 독자 개발만 고집하면 수십 년이 걸리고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검증된 발사체를 활용하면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화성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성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까요? 우주청의 계획은 단순히 장비를 보내는 게 아닙니다. 화성 표면에 대한민국 우주기지를 구축하는 것, 이게 진짜 목표입니다. 우주기지에서는 화성 환경 연구, 자원 탐사, 생명체 흔적 조사 등 다양한 임무가 수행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데이터는 향후 유인 탐사를 위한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전 세계 화성 탐사 경쟁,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미국은 이미 여러 차례 탐사선을 보냈고 이천삼십 년대 유인 탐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이천삼십삼 년 유인 화성 탐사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유럽 우주국, 일본, 인도까지 모두 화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십일 세기 우주 개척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이번 결정, 왜 중요할까요? 첫째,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 먼저 진출해서 경험을 쌓고 이천사십오 년 독자 발사를 준비합니다. 둘째, 국제협력의 모델이 됩니다.
혼자 다 하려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협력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방식입니다. 셋째, 산업 생태계를 키웁니다. 우주청은 이번 프로젝트에 국내 산업체와 연구기관을 적극 참여시킬 계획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우주청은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강경인 부문장은 기존 방식보다 굉장히 저렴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스타십은 재사용이 가능해서 발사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성까지 가는 길 얼마나 걸릴까요? 화성 탐사를 위한 최단 경로는 통상 이 년에 한 번 주기로 열립니다. 지구와 화성의 궤도 위치가 가장 가까워지는 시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천삼십 년 시월부터 이천삼십일 년 사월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또 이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주청이 지금 서두르는 겁니다. 우리 장비가 화성에 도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화성 표면의 온도는 영하 육십 도에서 영하 백이십오 도입니다. 대기는 지구의 일 퍼센트 수준이고 대부분 이산화탄소입니다. 중력은 지구의 삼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런 극한 환경에서 우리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검증하는 게 첫 번째 임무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대한민국이 우주 강국 반열에 확실히 올라서게 됩니다. 현재 한국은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세계에서 일곱 번째 일 톤급 위성 발사국이 되었습니다. 화성 탐사까지 성공하면 우주 개척 시대의 핵심 국가로 자리매김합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천삼십 년이면 지금 초등학생들이 대학생이 됩니다. 그들이 우주 관련 진로를 선택할 때 한국에도 충분한 기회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우주 산업은 이십일 세기 가장 유망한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투자이기도 합니다. 물론 걱정도 있습니다. 예산 확보가 제대로 될까? 기술 개발은 계획대로 진행될까? 국제협력이 순조롭게 이루어질까? 하지만 한국은 이미 여러 번 증명했습니다. 반도체, 조선, 자동차, 케이팝까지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해내왔습니다. 우주청은 지금 서울 종로구에서 브리핑을 열고 이 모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 부처가 아닌 독립된 우주항공청이 생긴 것도 불과 몇 년 전입니다. 그런데 벌써 화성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우주 개발 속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천삼십 년 시월, 지금부터 약 오 년 후입니다. 그리 멀지 않은 미래입니다. 여러분이 뉴스를 켜면 대한민국 장비 화성 착륙 성공이라는 헤드라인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나요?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우주항공청이 이천삼십 년 화성 탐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스페이스X 스타십을 활용해 오백 킬로그램급 장비를 보내고 이천사십오 년까지는 독자 기술로 화성 착륙선을 발사한다는 목표입니다. 이는 단순한 탐사가 아니라 화성 기지 구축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한국의 우주개발, 이제 달을 넘어 화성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한국 우주비행사가 화성에 발을 딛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의 현장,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